현실 부적응자? <laughs> 세상이 요구하는 거에서 좀 다른 대안적인 걸 좀 찾는 그런 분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기후위기 생존 텃밭이라고 그 기후위기나 이렇게 먹거리 위기를 텃밭 체험을 하면서 좀 그런 인식을 확대해서 그런 대안을 모색해보고 그거를 서로 돌봄으로 좀 풀어내보자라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씨를 뿌리고 수확까지 해서 그거를 먹어본 것과 안 해본 땅에서 이제 농사를 지어보지 않는 삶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안 해본 사람들, 보통 이제 도시에 사시는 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면서 이렇게 기후위기에 대한 심각성도 좀 받아들이고 또 농사가 되게 어렵다라는 걸 좀 인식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에서 시작했습니다. 그 한 달에 한 2번 정도 다 이제 이쪽으로 밭이 여기서 가깝거든요. 이렇게 오셔가지고 같이 만나서 같이 활동하고 뭐 간식도 먹고 또 이제 마음 맞으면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<laughs> 개인적으로는 <laughs> 네, 연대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마을에 또 이제 희망이 되는 거예요. 젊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활동하고 재밌어 하는 게 이 여기에서 또 희망을 되게 많이 보고 나이 드신 분들이 또 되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. 농사도 막 가르쳐 주시고 그럴 때 즐거워 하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공익활동은 서로에게 물들어가는 활동이다. 스스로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선한 마음을 낼 수 있지라는 게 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내가 하는 행동들이 어떤 사람에게 영향을 또 미쳐서 그 사람도 또 조금씩 바뀌는 걸 볼 때 되게 그 보람을 느끼는 그런 활동인 것 같습니다.